촉 티비.
안녕. 촉이 좋은 언니 촉티비의 촉언니야. 아, 많은 우리 촉 친구들이 그 복구매직 있잖아. 그 한 달차 후기를 굉장히 재밌게 봐주고 또 반응이 좀 좋았던 것 같아. 지금 촉언니가 복구매직 한 지가 이제 네 달, 네 달이 됐어. 그래서 사 개월 차는 어떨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사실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벌써 알아챘겠지만 언니가 머리를 잘랐어. 촉언니가 머리를 이렇게 잘랐어. 원래 머리가 한 이것보다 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었거든? 근데 이제 지금은 머리를 오 센티미터 정도를 자른 상태야. 그 복구 매직이라는 게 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유지 기간이 한 삼 개월 정도 보면 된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 약품들이 이제 계속 빠져나가면서, 어, 그 머릿결이 찰랑찰랑거리고 무거웠던 나의 머릿결이 그냥 사르르 도망을 가버린 거지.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였나요? 그랬더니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클리닉을 받아서 이렇게 머리카락 속에 영양을 꾹꾹꾹꾹 채워줘야 되는 거였더라고. 그래서, 어, 머리끝이 너무 건조하고 그리고 이렇게 딱 걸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촉언니는 그 느낌을 버티지 못하고, 어, 사 개월 차 때 이제 원장님께 간 거지. 정확히 머리를 커트한 지 삼 일 차야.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머리가 층이 이렇게 이렇게 나 있지. 자, 이렇게 다 레이어드로 머리를 잘라가지고 앞머리도 보여줄까? 이렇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다. 어, 이런 상태야 지금. 어, 끝이 지금은 걸리는 거 없이 <laughs> 쭉쭉 잘 나갑니다. 쭉쭉쭉쭉쭉쭉. 오 센티미터에 이렇게 많은 차이가 있을 줄이야. 어, 그래서 우리 촉 친구들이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정리를 하자면 복구 매직은 삼 개월 정도가 유효기간이라는 것. 그리고 좀 더 오랜 기간을 유지하고 싶다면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클리닉을 받아서 속에 우리 머리카락 속에 영양을 쏙쏙쏙쏙 넣어줘야 한다는 거야. 그리고, 어, 너무 많이 상했어. 촉언니처럼 이제 아, 얘는 이제 재생 불가야. 음, 촉언니는 돈이 없다규. 음, 그래서 클리닉을 못한다 할 땐, 자, 긴 머리를 유지하고 싶어. 그러면 끝에 머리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잘라나가면서 머릿결을 유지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어, 우리 친구들 복구 매직에 대해서 많은 환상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laughs> 실망했죠? 평소에도 우리 촉친구들 머리카락, 어, 우리 소중한 머리카락을 관리를 잘 해주기 위해서는 트리트먼트 그리고 에센스를 항상 잘 발라주고, 너무 많이 상했다 싶은 머리카락에 미련을 갖지 마. 그냥 어쩔 수 없어. 그 친구는 보내줘야 돼. 촉언니처럼 과감하게 탁 바이바이 해주는 그런 정도의 센스까지. 자, 우리 촉친구들 이제 잘 알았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겨울철에는 머리카락이 좀 더 건조해지기 때문에 영양 많이 주고 그리고 에센스도 듬뿍듬뿍 발라주는 거 잊지 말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신나고 유익하고 그리고 재미있는 정보들로 우리 친구들 또 만나러 올게. 안녕!